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1982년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의 한 대학에 재학 중이고 고등학교 시절을 광주에서 보냈습니다. 저는 1980년 5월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 전두환 독재 정권의 억압 속에 진실을 알리는 것이 힘에 부치지만 언젠가 진실이 온전히 전해지길 기대하며 긴 이야기를 꺼내보려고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에 입학하던 1979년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했습니다. 제가 태어나기도 전인 1961년 군사 쿠데타를 통해 정권을 잡았으니 무려 18년이나 권력을 잡은 거죠. 군사 독재에 신음하던 시민들은 민주화에 대한 열망을 꽃피웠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무색하게 12월 12일 또다시 전두환으로 대표되는 신군부 세력이 군사정변을 일으켰습니다.
계엄령을 통해 모든 실권을 장악한 전두환과 신군부는 민주화 인사를 구금하고 예비 검속했습니다. 또다시 등장한 군부 세력에 분노한 시민들은 1980년 5월 전국에서 거리 시위를 벌였습니다. 특히나 5월 15일에는 서울역 앞에서 7만여 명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시위가 이어지면 무력 충돌이 일어날까봐 학생 대표단은 각자 학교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시위가 일어날 것이 걱정된 신군부는 5월 17일 전국 총학생회장단 회의를 급습, 95명의 학생대표를 연행하고 계엄령을 전국으로 확대했습니다. 국회, 대학, 언론사, 방송사도 계엄군이 장악해 민주화운동에 대한 모든 가능성을 차단하려고 했습니다. 제가 살던 광주에도 5월 시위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5월 18일 드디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전남대 앞을 지키던 계엄군들이 학생들의 등교를 막아섰고 학생들이 항의하자 진압봉으로 무차별 구타하고 학생들을 연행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광주 시민들은 하나둘 도청 앞으로 모였습니다. 저도 당시 친구들과 학교가 끝난 뒤 함께 도청으로 갔습니다. 계엄군은 시민들이 모이면 집으로 돌아가라고 협박하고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5월 19일에는 광주로 더 많은 계엄군들이 내려왔습니다. 광주 곳곳에서 계엄군과 시민들이 대치했습니다.
그러자 계엄군은 장갑차와 헬기를 동원해 시민들을 위협하고 곳곳에서 발포를 시작했습니다.
보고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군인들이 잘못 없는 시민들에게 총칼을 겨누다니. 광주는 쑥대밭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5월 20일 광주 전남 중고교에는 휴교령이 내려졌습니다. 학교도 갈 수 없으니 저는 친구들과 금남로로 향했습니다.
계엄군들이 시민들을 마구잡이로 폭행하고 있었습니다. 진압봉에 머리를 맞고 쓰러져 계엄군에게 질질 끌려가던 모습, 총칼을 맞고 사방에 피를 튀며 쓰러지던 모습, 옷이 벗겨진 채 굴욕적인 기합을 받고 있던 모습까지 모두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계엄군의 폭력이 날로 심해지는데 방송에는 하나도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도 없다는 듯 방송에는 쇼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고 분노한 시민들이 방송국을 찾아가 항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광주 MBC 방송국에 불이 나기도 했습니다. 5월 21일이 되자 광주와 외부를 연결하는 전화가 모두 차단됐습니다. 더는 시골에 계신 어머니와도 연락할 수 없었습니다. 계엄군의 사격이 계속되자 시민들도 스스로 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동차 공장에서 장갑차 등 차량을 확보하고 광주 전남 일대의 경찰서와 예비군 탄약고에서 무기를 꺼내왔습니다. 결국 그날 시민군과 계엄군이 대치한 끝에 계엄군이 전남도청에서 철수했습니다. 전남도청을 사수한 시민군은 5월 21일부터 26일까지 시민자치제를 꾸렸습니다. 시민들이 나서서 현장을 수습하고 주먹밥과 김밥을 사서 시민군에게 나눠줬습니다. 병원에서 피가 부족하다는 소식에 저도 친구들과 함께 참여했던 기억이 납니다.
전남도청 분수대 앞에선 매일 시민 궐기대회가 열렸는데 누구나 자유롭게 발언할 수 있었고 사건의 진상과 정황을 공유하거나 사태 해결을 위한 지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5월 26일엔 계엄군이 다시 탱크를 몰고 도청으로 왔습니다. 다행히 시민들이 온몸으로 탱크를 막아선 끝에 하루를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날은 아침 일찍부터 현장 수습을 도와 피곤했는지 일찍 잠에 들었습니다. 그러다 새벽쯤 밖에서 들리는 큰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계엄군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를 잊지 말아주십시오. 누군가 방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귓가에 그 목소리가 생생합니다. 잊지 말아달라는 그 외침이 평생 가슴에 사무칠 겁니다. 그날 새벽 수많은 병력이 도청으로 향했습니다. 더 이상 도청을 지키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었지만 많은 시민군이 여전히 도청에 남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도청 주변엔 총격이 이어졌고 광주 시민들은 셀 수 없이 많은 가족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진실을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1982년 서울은 조용합니다. 대학에는 사법경찰이 상주해 있고 광주 사건의 주동자인 전두환은 여전히 대통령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제가 겪었던 것을 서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누구도 믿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광주 사건은 빨갱이들의 소행이 아니냐, 북한군의 소행이 아니냐라고 묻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발끝부터 치밀어 오르는 화를 참기가 어렵습니다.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사람들이 광주의 진실을 알아줄까요? 5.18은 폭동이다, 빨갱이들의 소행이다, 이런 헛소리가 사라질까요? 전두환의 독재가 무너지고 진정한 민주주의가 이뤄질까요? 5.18의 이야기가 교과서에 실리고 제대로 된 역사교육이 이뤄질까요? 이런 날이 하루빨리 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저도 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광주의 진실을 널리 알려주세요. 5월의 정신을 기억해주세요. 1982년 5월 서울에서 민주화를 열망하며.
5.18 민주화 운동은 당시 고립된 광주의 참상을 전해들은 전라남도의 많은 지역에서 함께 투쟁하고 싸워나갔습니다. 특히 전남 항쟁의 중심이었던 목포에서도 민주화의 열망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목포 5.18 민주화 운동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주려고 합니다. 40년 전 목포의 이야기, 그리고 현재 민주화 항쟁의 길을 영상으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1979년 전두환은 12.12 쿠데타로 국민들의 민주화의 요구를 무시하고 권력을 장악한다. 1980년 5월 18일 계엄을 전국으로 확대, 김대중 및 재야인사, 대학생들을 마구잡이로 연행하고 구금하게 된다.
5월 21일 오후 1시경 광주에서 계엄군은 시민들에게 발포를 시작한다. 오후 2시 15분경 버스 4대에 분승한 120여 명은 목포에 도착하여 광주의 상황을 호소하였다. 목포 시민들은 목포역 광장으로 모여들었고 순식간에 만여 명이 운집하였다. 이렇게 광주의 참상을 전해듣고 목포역 광장에 모여든 시민들은 5월 21일 오후부터 박정희 유신독재 기간에 활동했던 중앙정보부 목포분실, 목포 MBC, 목포세무서 등을 응징하고 예비군 무기고에서 획득한 무기로 무장을 하기 시작한다. 22일 목포시민민주투쟁위원회 결성하고 위원장으로 안철을 선출한다. 오후 2시 제1차 민주헌정 수립을 위한 시민궐기대회가 개최된다. 목포시민민주투쟁위원회는 시위가 끝난 오후 4시 무장시위대의 총기를 회수하고 평화적인 시위를 전개하기 시작한다. 23일 오전 10시 민주헌정 수립을 위한 목포시민 궐기대회와 야간 시위를 전개하기 시작한다. 25일 일요일 12시 교회 예배를 마친 교인들이 목포역으로 집결하여 광주시민 혁명에 대한 목포지역 교회의 신앙고백 선언문을 발표하게 된다. 26일 오전 10시 민주헌정 수립을 위한 제4차 시민궐기대회가 진행되며 약 2만여 명의 시민들이 참가하여 저녁 8시까지 횃불 시위 등을 전개하게 된다. 27일 광주를 무력으로 진압한 계엄군은 자진해산을 종용하였으나 목포 시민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오전 10시 마지막 시민궐기대회를 진행하게 된다. 이날 목포 시민들은 비상계엄 해제, 김대중 석방, 광주사태 책임자 처단 등의 구호를 외치며 광주 및 목포 사태는 시민혁명이다라고 선언하였다. 시위가 종료된 이후에도 2천여 명의 목포 지역 고등학생들은 마지막까지 항전을 결의하고 체포되면서 목포의 민주화 항쟁은 막을 내리게 되었다. 목포는 5.18 민주화 운동이 있어서 마지막 항전의 지역이었으며 그 의미는 오늘날 매우 중요한 역사적 사실로 기록되어지고 있다.
전국적인 개헌서명 운동이 진행되었던 시기인 1986년 6월 6일 12시 강상철은 목포역 광장에서 민주화운동 탄압 중지와 5.18 규명 직선제 개헌 단행을 촉구하는 구호를 외치며 분신을 하게 되었으며 1986년 6월 25일 운명하게 된다. 1987년 우리 한국 현대사의 또 다른 전환점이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
계란으로 바위치기. 이 말 한 번쯤 들어봤지? 1980년대 전두환 군사독재에 항의하는 학생들은 이 말을 참 많이 들었대. 막대한 힘을 가진 정권을 학생들이 어떻게 이기냐는 거지. 하지만 1987년 6월 전국 시민이 힘을 모아 마침내 바위를 깨트린 사건이 일어났어. 바로 6월 민주항쟁이야. 전두환과 군사반란 세력의 계속되는 탄압에 시민들의 분노가 날로 커져갔어. 1980년 5월 광주 학살의 진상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었고 노동권 보장을 요구하는 노동자에 대한 탄압도 심각했어. 시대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 나선 대학생들에 대한 억압도 계속되었는데 그것을 극명하게 보여준 사건이 1986년 부천서 성고문 사건과 건대 항쟁이었어. 이런 엄혹한 분위기 속에서 1987년 1월 남영동 대공분실에 끌려가 조사받던 서울대 박종철 학생이 사망하는데 경찰은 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 쓰러졌다고 사망 원인을 발표해 시민들의 공분을 샀어. 이로 인해 민주화에 대한 요구는 거세지고 대통령 직선제 개헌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졌어. 하지만 정권 유지에 불안해진 전두환은 4월 13일 모든 개헌 논의를 금지하는 호헌 조치를 발표했어. 기존처럼 체육관 선거를 통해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에게 정권을 넘겨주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었지. 이전부터 대통령 직선제를 강력하게 요구해온 김영삼, 김대중을 중심으로 한 재야정치 세력들은 호헌 조치에 강하게 반발했어. 사회단체, 종교계, 학생 등도 연달아 비판 성명을 발표하고 전국에선 개헌을 요구하는 시위가 일어났어. 이 와중에 5월 18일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이 기습 성명을 통해 박종철 사건이 경찰에 의해 축소, 조작, 은폐되었다고 고발하면서 전두환 정권의 비도덕성이 만천하에 드러났지. 재야 세력들은 준비위원회를 구성해 6월 10일 박종철 고문살인 은폐조작 규탄대회를 열기로 했어. 5월 27일에는 전국 야당, 종교계, 재야단체 등이 함께 민주헌법 쟁취 국민운동본부를 결성하고 박종철 사건 규탄뿐만 아니라 호헌조치 철회와 직선제 개헌을 함께 요구하기로 했어. 6월 11일 앞두고 연세대 앞에서는 이한열 학생이 경찰이 쏜 최루탄을 맞아 의식불명되는 사건이 발생했어. 당시 현장 사진이 보도되면서 6월 민주항쟁의 기폭제가 되었지. 6월 10일 당일이 되었고 오후 6시 성공회 대성당 종소리와 함께 국민대회가 시작되었어. 거리에선 호헌, 철, 폐, 독재, 타도 구호소리가 울려 퍼졌고 자동차들은 경적을 울렸어. 6월 10일 이후에도 시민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시위를 이어갔어. 부산, 인천, 대구, 광주 등 전국에선 대규모 시위가 이어졌고 특히 6월 26일에는 전국 33개 도시와 4개 군읍에서 150만 명이 참가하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우기도 했지.
해외에서도 유학생과 교민들이 연대 시위를 벌이는 등 함께 연대했어. 결국 6월 29일 전두환 정권은 노태우를 내세워 대통령 직선제를 포함한 특별선언을 발표했어. 마침내 국민의 손으로 직접 대통령을 뽑을 수 있는 세상이 열린 거야. 6월 민주항쟁은 지역, 성별, 계층, 연령을 막론하고 시민들이 민주화를 요구하기 위해 동참한 운동이야. 수많은 시민이 흘린 피와 눈물, 청춘을 바쳐 자신을 희생한 열정이 있었기에 우리는 1987년 민주화를 맞이할 수 있었어. 이 열기는 정치적 민주화를 넘어 노동자, 농민, 여성, 장애인, 이주민 등 일상의 민주주의에 대한 요구로 이어졌어. 노동자들은 7월부터 10월까지 노동자 대투쟁을 통해 생존권과 노동권을 지키기 위한 사투를 벌이기도 했지. 우리는 여전히 각자의 자리에서 일상의 민주주의를 실천해 나가고 있어. 불의와 거짓에 맞서 촛불을 들기도 하고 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혐오에 저항하기도 하지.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만들어갈 민주주의는 어떤 모습일까?
당시 전국에서 민주화 투쟁이 거세게 불어닥칠 때 목포에서도 재야인사, 시민사회, 종교계에서 함께 투쟁을 했습니다. 목포는 전남에서 6월 민주항쟁의 중심이기도 했습니다. 87년 6월 민주항쟁 이후 목포의 시민들은 끊임없이 민주화를 위해 싸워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목포대학교 박태영 열사는 87년 대통령 선거를 며칠 앞둔 12월 9일 오 자유화여 거국 중립내각 쟁취하자 등의 구호를 외친 후 이 땅의 민족 지성인에겐 행동이 요구됩니다. 우리의 억눌림도 갈라짐도 분노도 저항도 시행착오도 피 흘림도 여기서 끝냅시다. 민주인본 이라는 내용의 유서를 남기고 87년 12월 9일 분신했습니다. 목포 정명여고를 졸업한 고 박승희 열사는 전남대학교 교지 용봉 편집위원으로 활동. 1991년 4월 29일 전남대에서 고 강경대 열사 추모 및 노태우 정권 퇴진 결의대회 중 노태우 정권 타도하고 미국 놈들 몰아내자 이만하고 단결하라를 외치며 분신. 5월 19일 21일간의 병상투쟁 후 운명하였습니다. 민주화를 위해 안타까운 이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시민사회는 해마다 추모제와 고인들의 정신을 기리는 행사들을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5.18 민주화운동과 6월 민주항쟁 사적지를 찾아 떠나볼까 합니다.
목포역 광장은 1980년 5.18 민주화 운동 목포지역 항쟁의 중심부였습니다. 또한 목포역사는 목포지역 대학생들이 모여 전두환 신군부 세력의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를 펼쳐낸 항쟁의 심장부였습니다. 목포역사 1층에는 계엄군에게 무고하게 학살된 광주 시민을 추모하는 분향소가 설치되었고 2층에는 목포시민 민주투쟁위원회가 설치되어 항쟁을 주도했습니다. 1986년 6월 6일 12시 목포역 광장에서 당시 목포전문대 건축과 재학 중이던 강상철 열사는 민주화운동 탄압 중지와 5.18 규명, 직선제 개헌 단행을 촉구하는 구호를 외치며 분신을 하게 되었으며 1986년 6월 25일 운명하게 됩니다. 목포 지역의 조직적인 대규모 항쟁은 항쟁 지도부가 항상 이곳에 머물면서 모든 집회와 시위를 기획하고 준비함으로써 가능했습니다. 지금도 목포역 광장은 5.18 정신계승을 위한 각종 행사가 열리는 곳으로 민주주의와 평화통일을 열망하는 목포 시민들의 의지를 상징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트윈스타 건물 자리는 1980년대에 1층 공설시장, 2층 시민회관이 있었습니다. 1980년 5.18 민주화운동 당시 목포역 광장으로 행진하던 시위대가 잠시 머물며 인근 상인들과 함께 규탄 집회를 했던 곳입니다. 당시 시장 상인들은 서로 돌아가면서 시위대에게 떡, 김밥, 음료수 등을 주었고 밤에는 적극적으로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이후 특히 1991년 이른바 분신정국 당시 희생된 영령들을 추모하기 위한 분향소가 이곳 건물 앞 공간에 설치되었고 연일 민주화를 요구하는 집회 시위가 계속되어 민주광장이라 불렀습니다. 이 건물은 1930년대에 일본 사찰 법당으로 지어졌습니다. 1957년부터 2007년까지 목포중앙교회로 사용되다가 현재 오거리 문화센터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유신 독재 시절부터 나라를 걱정하는 종교인들이 목포중앙교회에 자주 모였고 5.18 민주화운동 때도 목포지역 시민민주투쟁위원회 지도부가 이곳에서 수시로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개신교 지도자들은 이곳에 모여 광주학살을 자행한 전두환 신군부 세력을 규탄하는 피값은 외상없다, 전두환은 즉각 퇴진하라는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이후 목포지역 개신교 성직자 다수가 민주화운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이후에도 이곳은 1987년 6월 민주항쟁 등 민주화운동의 중요한 공간이었습니다.
동아약국을 경영하던 안철 선생은 목포 민주화운동의 상징적 인물입니다. 동아약국과 안집이 있던 이곳은 목포 지역 재야 민주인사들의 집결지이자 민주화 투쟁의 산실이었습니다. 1980년 5월 22일 전두환 신군부 세력의 퇴진을 바라는 재야 종교계 대표 인사와 관내 질서 회복을 요구하는 지역 기관장들이 이곳에 모여 대책을 논의하여 목포시민 민주투쟁위원회가 결성되고 안철 선생이 위원장으로 추대되었습니다. 이후 목포의 5.18 민주화운동은 더욱 조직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곳은 1987년 6월 민주항쟁의 기폭제가 된 서울대생 박종철 학생의 죽음을 애도하는 고 박종철 군 추모 분향소도 설치되어 목포 민주화운동 역사의 현장으로 굳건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곳은 일제강점기에는 동양척식 주식회사가, 1980년 5.18 민주화운동 당시에는 목포 3해역사령부 헌병대가 있던 자리입니다. 항쟁을 무력으로 진압한 전두환 신군부 세력은 이후 대대적인 5.18 관련자 체포에 나섰고, 체포된 5.18 관련 목포 지역 주요 인사들은 보안대 목포분실에서 갖은 구타와 고문으로 자백을 강요당한 후 이곳 헌병대 영창에 갇혔습니다. 이들은 이곳으로 옮겨온 이후에도 지속적인 폭행과 고문을 당했습니다.
목포 시민들과 청년 학생들은 5.18 민주화운동, 6월 민주항쟁을 겪어오면서 이 땅의 민주주의를 위해 언제나 함께 싸워왔습니다. 또한 이러한 민주화 운동은 오늘날 자주, 평화, 통일의 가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